있는 기회가 되었을 거라고 느낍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맥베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로 들어갈까 합니다. 여러 선생님들이 사실은 이, 음, 어, 이 시트를 보고 저에 대해서 조금 검색을 해보신 분도 있을 거라고 믿고, 어, 오늘은 제가 평생을 셰익스피어 전공자라서 많은, 어, 평생을 영문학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작품으로 어르신들, 특히, 어, 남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그 작품 셰익스피어의 맥베스 속으로 들어갑니다. 저자는 물론 맥베스의 저자는 셰익스피어입니다. 오른쪽에 World Classic Reading Book 해갖고 원서의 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저자 소개 윌리엄 셰익스피어죠. 영국 최고의 극작가이자 시인이었고 스트래퍼드 어폰 에이번에서 태어났습니다. 천오백육십사 년에 태어나서 천육백십육 년에 세상을 떴죠. 앤 해서웨이는 부인이었습니다. 천육백이십삼 년 셰익스피어의 희곡 전집이 나왔고 토마스 칼라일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영국은 언제나 언젠가 반드시 인도를 잃게 될 것이다. 그렇지만 셰익스피어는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유일한 위대한 인류의 유산으로서 셰익스피어를 칭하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온화한 셰익스피어로 불리지만 인간에 대한 최고의 통찰력을 지닌 한 멋진 인간이었습니다. 근대 영어의 잠재력을 끌어내어 최고의 시극미를 창조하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어, 희극으로는 끝이 좋으면 다 좋아, 뜻대로 하세요, 실수연발, 사랑의 헛수고, 자의는 자로, 베니스의 상인, 윈저의 아름다운 즐거운 아낙네들, 한여름밤. 굉장히 중요한 작품 여러 가지 희극이 있고, 두 번째 희극으로는 헛소등, 페리클레스, 말갈랭이 길들이기, 템페스트, 십이화, 베로나의 두 신사, 두 귀족 사촌 형제, 겨울 이야기. 그 다음에 비극은 있죠. 사 대 비극. 지금 오늘 하는 맥베스를 비롯해서 햄릿, 리어와 오셀로도 계속해서, 어, 제가 문학, Michelle Lyu의 민화, 문학 이야기 속에서 들려드릴까 합니다. 아, Beyond Text Context라서 여기에는 이제 그 태, 내용보다 훨씬 더 심도 있는 얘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맥베스는 셰익스피어의 가장 위대하고 강력한 극 중의 하나이다. 이 작품은 천육백 년대 초기에 쓰여졌고 이야기는 십일 세기 스코틀랜드를 기점으로 육 세기 전에 발생한 이야기다. 우리는 아직도 야망이란 미망을 갈망하는 영향 아래 살고 있고 충성과 배반에 관한 정치적 면은 물론 선과 악 사이의 전투에 관해 흥미를 갖고 산다. 운명에 관한 초현실성과 중요성, 또 그리고 외양과 실제 사이의 혼돈은 여전히 맥베스에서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가 된다.
운명과 자유의지 사이의 투쟁은 항상 이야기의 중심이 되고 맥베스는 왕 중의 왕으로서 아주 오랜 선조가 되기에 열심히 노력하지만 운명은 자유의지가 강하고 악은 선보다 더 강력하다. 맥베스는 영국과 스코틀랜드의 왕이었던 제임스 일 세를 위한 공연으로 천육백 년 처음 공연되기도 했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어, 다음은 세 장의 맥베스에 대한 전반적인 조금은 간략한 내용입니다. 맥베스는 스코틀랜드 왕의 신임을 받은 군, 용감한 군인이었죠. 세 마녀와의 이상한 만남이 그를 권력을 탐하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맥베스와 그의 사악한 아내는 살인 계획을 세우죠. 그리고 레이디 맥베스라고 하는데 레이디 맥베스는 맥베스보다도 훨씬 더 담력이 세고 그리고 뭐죠? 훨씬 더 의지가 강했던 사람입니다. 맥베스가 사실은 누군가를 죽이고 피에 물든 손을 보면서 불불불불 버들버들 떨고 있었다면 레이디 맥베스는 그것을 보면서도 아주 자기의 의지로 뛰어넘었던 그러한 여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레이디 맥베스에 대한 것들이 새로운 경계 넘기로서 학문적인 연구에 들어가기도 한다는 것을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레이디 맥베스의 부인 레이디 맥베스는 대단히 위험스러운 여자다. 그녀는 심지어 맥베스보다 더 야망이 컸고 더 강한 성격의 소유자였다. 그녀가 마녀들의 예언을 들었을 때 그녀의 유일한 욕망은 맥베스가 되는 것이었다. 맥베스는 그녀가 제시하는 살인계획의 성공을 확실할 수 없었으나 그러나 그녀는 맥베스의 의심을 치워버렸다. 네, 이렇게 담대하고 아주 어, 대담한 그러한 여인도 사실은 어디죠? 벌써 사백 년 전에 누구의 작품을 통해서 셰익스피어의 작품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존하는 지금 이 사회에서도 우리는 누구를 불러내고 있죠? 레이디 맥베스나 맥베스를 불러내면서 매일처럼 삶이라는 삶의 현장에서의 사투 속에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네, 다음에는 어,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저기 셰익스피어의 맥베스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작품으로 선생님들과 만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